광진구 두 번째 대장, 자양동에 있는 롯데캐슬
리버파크 시그니처.
와봤습니다.
여기 이름에 벌써 리버파크 들어가 있잖아요. 네. 그럼 뭐겠어요?
바로 앞이?
바로 앞이 한강이고 한강 view입니다. 저번 편에서 털었던 광장 힐스테이트는 한강 도보권이긴 했는데 한강 view는 아니었단 말이에요. 네. 근데 여기는 한강 view입니다.
그래서 자양동이 <laughs> 대장대장 하는구나.
그리고 약간 좀 한강 view와 한강 view가 아닌 곳이 가격 차이가 좀 있더라고요. 오케이, 한번 그러면 조금 더 가까이 가서 털어볼까요? 네. 여기 앞에 골목시장 이렇게 있고.
아, 또 외부인 출입금지입니다.
오케이, 그럼 이 근처 돌면서 터시죠. 롯데캐슬 리버파크 시그니처입니다. 이곳은 이천이십삼 년생이고, 그쵸, 팔백칠십팔 세대 여섯 개의 동입니다.
완전 신생하네.
여기는 국평 기준으로 실거래 이십삼억 이천입니다. 그리고 한강뷰 매물은 이십오억입니다. 아, 이십오억 강하죠?
거기보다 훨씬 비싸네.
전세는 한 십이억에서 십삼억. 한강뷰도 좋고, 그러니까 여기 건대병원 있잖아요. 여기 입지가 사실 많이 좋아요. 왜냐? 이 왼쪽이 어디예요? 성수동이죠? 네. 그리고 밑에 쪽으로 내려가면 뚝섬유원지 있잖아요. 그리고 건대 건국대학교 병원 바로 옆에 있죠. 그러니까 입지상으로 굉장히 좋죠.
건대는 도보권인가?
건대 입구역은 이 호선, 칠 호선이 있는데 도보로 한 십사 분 정도.
직접 한번 가봐야겠다, 거기는.
오케이. 그리고 여긴 저에게 추억이 있는 곳입니다.
어? 뭐요?
왜냐하면 이 건대 롯데백화점 있거든요. 네. 거기 롯데시네마도 있는데 거기서 알바한 적이 있습니다. 추억이 있는 곳.
사람들이 좋아했겠네. 아, 근데 여기 뭐 아직 진짜 이 아파트 바로 근처는 뭐가 없네.
이 주변이 보니까 아까 막 모아주택 이렇게 써있고 이랬는데, 근데 지금 쉽지 않은가 봐요.
아,
막 취소 결정 나고 이랬더라고요.
아 여기가.
네, 맞아요.
근데 아무튼 뭐 그런 것까지 주변이 같이 되면 더 가겠구만.
아, 근데 여기는 광장동에 비해서 확실히 학군이 아쉬워요.
학교도 적고 입결도 별론가?
어, 그냥 입결은 무난합니다. 광장동처럼 엄청난 파이팅이 있는 건 아니다. 광장동은 워낙 파이팅이 있으니까 학원가도 그렇고.
서울 평균?
그치. 대신 여기는 약간 성수동에 이어진 느낌이죠. 원래 건대 여기는 좀 이렇게 약간 상권이 잘 발달돼 있잖아요.
아, 그치, 그치, 그치. 아,
네. 약간 그런 느낌이어가지고 학군은 뭐, 근데 도보 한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 거리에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있으니까 이렇게 배정된다 그러더라고요.
살짝 멀긴 하다.
맞아, 가깝게 있진 않죠.
근데 확실히 타깃층이 다르구나. 여기는 그래, 성수 말하니까 딱 알겠네. 성격이 약간 다르네, 광진구 안에서.
그렇지? 성격이 약간 다르다.
오케이, 그러면 그 좋다는 건대 입지 한번 가봅시다.
오케이.
어이, 맛집인가 보네.
요 근처가 유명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런 것도 보면 뭐 그런 것 같네. 진짜 한 우리 걸음으로 한 십 분?
그치?
십 분이면 온 것 같은데. 어이구, 교보문고. 이게 그건가, 롯데?
이게 롯데백화점이고 저쪽에 롯데시네마 있거든요.
아, 저기서 일한 건가요?
예, 저기서 일했습니다. 드림이. 뭐 길게 일하진 못했지만 어쨌든 그렇고, 저 반대편 보세요. 캠퍼스가 이쁘기로 유명한 건국대학교와 건국대학교 병원 이렇게 있잖아요.
아, 여기 병원도 있고 저기 캠퍼스가 이렇게 있나?
그치?
아,
사실 그래서 이 동네 학군, 학원가 그게 단점이었는데 나머지들은 너무 좋잖아요. 그러니까 학원가를 갈 거면 광장동 학원가나 아니면 뭐 대치동 학원가, 요새 픽업 많이 해주니까, 예, 차 타고 다니니까 얼마 안 걸리더라고요.
차 타고, 어차피 다 차 타고 다니잖아요.
삼십 분 안 걸려요, 둘 다. 괜찮다.
음, 뭐 대장인 이유가 있겠지.
예, 사실 이쪽으로 가면은 성수고 그 유명한, 그리고 이쪽 길 있잖아요. 이쪽 길로 가면은 뚝섬 유원지 나온단 말이에요.
어, 저기 리버가 반기고 있네.
맞아요.
아,
근데 여기가 원래 뚝섬의 뚝섬 유원지역이었잖아요, 칠 호선. 근데 이름이 바뀌었더라고요. 자양역. 뭔가 자양동을 밀어주기 위한 네이밍을 변한 게 아닌가.
롯데캐슬 밀어주기야?
자양동 한번 밀어보자.
뭐 주택 가보자 이건가?
<laughs> 지금 쉽지 않아 보이긴 하는데, 어휴, 맞은편 건물들 보면은 삐까번쩍하네.
<laughs>
성 같아.
오우, 씨, 엄청 비싸 보이는데? 야, 이, 아, 이거, 야, 이거 봐봐. 이런 것도 있네.
어허.
이런 것도 굉장할 것 같은데?
그러니까 여긴 말했다시피 확실히 업무지구, 상업지구가 더 발달된 느낌이에요. 일반적인 주거보다는. 광장동이 주거지역, 여기는 업무 상업지역, 플러스 이제 롯데캐슬 리버파크 시그니처 같은 것들.
수요층이 다른 게 느껴지네.
그렇지, 수요층이 다르네 완전히. 광진문화예술회관, 예, 왼쪽에 있습니다.
아, 이게 광진? 어.
아트센터,
아, 여기 아파트도 있네.
호반 서밋,
이것도 굉장할 것 같은데?
주상복합이네요. 삼백오 세대, 한 십억 중반 합니다. 십억 중후반.
아무튼 쫄로 가면 뚝섬이라는 거죠?
그렇죠, 뚝섬. 저기 뒤에 한라 같은 거 보이잖아요. 한라 아파트. 네. 여기 보니까 이 안에 학교들도 있고 학교를 둘러싸서 소규모 아파트들이 많이 있네요. 네, 한 팔십 년대생, 구십 년대생 이런 친구들. 그리고 한 번에 한번 가나요?
재개발?
여기도 나중에 한번 싹 들어가주면 좋을 것 같네요.
자양동 굉장하겠네.
자양동은 어쨌든 업무, 상업 지금 완벽하게 돼 있는데 여기서 주거만 조금 더 파이팅 있게 신식으로 바꾸면, 야, 서울의 스팟이 되겠는데?
그니까 그러면 알아서 학군은 해결될 것 같고.
아, 그치 그치.
어, 바로 앞에 하, 학교인 것 같은데?
그러니까 아까 그 롯데캐슬 시그니처에서 이런 학교들 오는 거예요.
아,
여기는 이제 신양초등학교입니다.
아, 오케이. 여기서 오는 건가?
맞아요. 롯데캐슬은 저기서 이렇게 오면 됩니다. 더 가까워요. 건대 입구에서 오는 것보다.
오케이.
아, 이렇게 직접 돌아다녀 보니까 느낌 왔습니다. 광진구청 있잖아요. 올해 사월 이십일일부터 이쪽 자양동으로 옮겼네요. 보니까 현수막 보니까. 아, 저희 뚝섬 유원지역도 자양역으로 이름 바꾼 거 보면은 이 광진구는 자양동을 중심으로 파이팅 있게 한번 나와보자 이런 뜻인 것 같은데요.
경기도청 있는데 어딥니까? 광교처럼 이것도 그런 효과를 노리는 게 아닐까.
그치, 이번에 또 세종으로 간다 만다 이렇게 말이 많잖아요. 사실 그러한 구청이든 시청이든 이런 게 있는 지역, 아니면 대기업 본사가 있는 지역이 물론 뭐 주, 거주 수요도 있겠죠. 하지만 그것보다 있는 걸로 인해서 그 동네 value가 올라가는 거예요. 이름값, 그 느낌적인, 그치, 대장 느낌.
대장 느낌. 근데 이렇게 계속 말하다 보니까 금방 왔다, 금방.
와, 다 왔다? 어, 다 왔어.
음. 자, 한 십오 분 걸었는데 왔는데, 이 저희가 이제 한강공원 가는 길이라는 거잖아.
그치, 맞아요, 맞아요.
저로. 야, 근데 이 굉장한 주상복합은 뭐야?
여기 이튼타워라고 있는데 한강 요 부근을 누리면서 이 칠 호선 역세권도 누리고, 이 근처에 업무지구 있으신 분들, 아니면 뭐 서울 동남부?
판교?
예, 남동부 지역 쪽, 뭐 판교나 이런 곳들, 그런 곳에서 업무하시는 분들 괜찮지 않을까.
여기 한 이십억 되나?
여기는 뭐 그냥 기본 한 십억 중반에서 이십억까지 간다, 이십억 이상 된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자양동 강하네. 그러니까 쩔로 들어가면 한강 뚝섬유원지고,
그리고 여기를 품고 있는 곳이 바로 여기잖아요.
아, 여기가 대장인 것 같은데?
아,
근데 아무튼 뭐 거기는 신축이니까 더 비싼 거겠구나.
그렇죠, 신축이고.
아, 좋다.
아, 너무 좋다.
저희 그럼 다음에 어디 갈까요?
거기 한번 가보시죠. 하늘 아래,
아, 아씨. 설마 분당인가요?
하늘 아래 천당, 분당 갑시다.
제가 일산에 뭐 집을 산 건 아니지만 일산 전세 거주자로서 분당 얘기가 나오면 그냥 대리적으로 그냥 가슴이 아픕니다.
아,
아, 근데 얼마나 좋은지 한번 직접 가봐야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구독.
구독!